아, 겜덕 형님 안녕하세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어떤 채팅이요? 카멘 한 장당 10,000원이요? <laughs> 선생님! <laughs> 카멘 5장 들어가자. 가자 가자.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오늘 해볼 것은 16만 5천원이 0원이 되느냐, 아니면 이제 카멘을 뽑아주느냐, 그거를 좀 해볼 겁니다. <laughs> 자, 일단 가볍게 실링으로 시작을 해보고요. 285개 조금 멸망했는데 괜춘. 자, 페온 먹어주고, 자, 가봅시다. 지난번 카드 패키지에서 저는 13장 먹었습니다. 자, 카경을 70만을 16만원에 사는 흑우가 되느냐, 카멘을 낭낭하게 챙긴 흑우가 되느냐, 그 갈림길에 있는데 딱 두 장만 먼저 뽑겠습니다. 어우, 한 장 not bad, 한 장 not bad, 한 장 not bad. 영맨 노래 부르지 마라. 전이팩, 전이팩 4%, 전이팩 4%, 전이팩 4%면 얼마야? 한 두세 장 넣으면 이득이죠. 가자! Come on! 오케이. 두 장 not bad, 두 장 not bad. <laughs> 아이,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정확히 15장 뜨면 돼. 여기서 15장 떠서 평균액이 가자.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저 하남자 아니에요. 하나, 둘, 셋 하고 외치는 건 국룰이겠죠? 3, 2, 1. 20장 come on! <laughs> 카드 패키지는 살 때마다 너무 역해. <laughs> 하지만 어차피 전카가 200장이 뜨든 30장이 뜨든 뭐 어차피 카멘이 몇 장 나오느냐가 사실 관건이야. 자, 카멘 5장 come on! 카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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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금!
선생님, 카멘이 안 보여요.
와, 진짜 영맨이네. <laughs> 영맨 뚜루뚜룬 뚜루룬 영맨 <laughs> 슈발. 가격을 70만원에 16만 5천원에 사는 멍청한 흑우가 있다. 그게 바로 나야. <laughs> 아, 진짜 오열이네. <laughs> 씨.
<laughs> 여기서 전카 18개면 이득인가요? 저는 12장 먹었는데 당연히 이득이죠. <laughs> 저는 12장 딸이니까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아깝다. 근데 아니 근데 영맨 맞지? 아까울 게 없긴 했어. <laughs> 맞아. 그냥 뭐 좀 뭐가 좀 아쉽거나 뭐 했으면 뭐 아쉬워라도 하겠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그냥 어림도 없었어. 맞아. 카멘이라는 키역자도 떠올리지도 못할 만큼 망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놀리고 나서 여러분 저녁에 뜨면 잘 될 것 같아요? 님들도 똑같아. 이따 아침 먹고 와서 점심에 좀 시달리고 점심에 딱 컴퓨터를 켰어. 그리고 충전을 하겠지. 3월 1일. 여러분들의 지갑은 텅텅 비어가는 그 상황 속에서 충전을 해가지고 카드 패키지를 사는 거야. 그래놓고 밤에 뭐야.
위로금입니다. 암구 30각 없는 사또님.
아이고 선생님 또 이렇게 위로금 주시면 제가 또 혼돈이 열심히 살아가야죠. 이러면 저는 영맨 떠도 괜찮죠. 여러분들의 카멘, 여러분들의 6맨, 7맨, 10맨까지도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또 응원하는 그런 서토리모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토리모가 지금 어디 후손분들한테 감히 저주를 퍼붓고 그래요. 그러면 안 되겠죠.
아유 선생님들 다들 오늘 하루 카드 패키지 초초 초대박 나시고 다들 카멘 꼭 250만 원씩 챙겨 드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잘됐다. 아니 난 카경 부족했는데 너무 잘됐다. 그리고 겜독 형님 피셜 카드 패키지는 유효가 안 떠도 괜찮은 패키지다 말씀도 해주셨는데, 이게 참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게 괜찮은 걸 앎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된 걸 보니까 배가 너무 아픈 그런 상황이랄까? <laughs> 아 맞다. 그거 안 봤다. 안 괜찮아 빨리빨리 오란 말이야 하면 만골이라고? <laughs> 야, 나 만골드에 모코코 괴롭히지 않아. 나 그런 쓰레기 아니야? 5,000골 추가하면? 아가장! 빨리빨리 와! 지금 몇 명이 기다리고 있다. 지금 정신 안 차리네.
여러분들 화이팅요.
출발에 늦고 있는 거 안 보이네.
킴사또가 서프라이즈.
아니 이게 참, 아니 이게 <laughs> 아, 저때 있었던 우리 아가장은 잘 살아있나?
안 괜찮아, 빨리빨리 오라.
<laughs> 서포터랑 딜러랑 둘 다 키우고 있는 전설 카드팩 어떤 걸로 열어야 되나요? 선생님 계획 카드 있어요? 서포터? 그러니까 레벨 몇이에요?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남바절이랑 상달은 좀 천천히 가도 되고 심연 카드팩 까서 딜러 거 카드 준비하는 거 추천해요. 계획도 모으고 있으면 웬만하면 심연 추천드립니다. 심연.
그리고 참 여러분들 요번 주 주말부터 다시 유튜브 업로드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요번 주 주말부터. 그래서 많은 관심과 또 따뜻한 애정 부탁드립니다. 요번 주 주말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올려볼게요. 아, 네, 그런 것도 있고요. 생각하는 거는 일주일에 하루를 날을 잡고 좀 유튜브 만드는 날을 조금 정해두고 할까 봐요. 아니요, 아니요. 편집자분은 <laughs> 아직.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님들? 편집자분을 구했는데 편집자님이 일리아칸 25강이야. <laughs> 편집자 일리아칸 25강 악마 사냥꾼. <laughs> 그분이 방송하고 제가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님들이 그렇게 알카 라이팅 하던 거 편집자님이 아르카나 하시더라고요. 아, 그동안 수고했다고요? 아니, 사실 로아를 이해하고 계시면 너무너무 감사하죠. 로아를 이해하고 계시면 너무너무 운이 좋게도 좋은 연이 다 한 것 같아요. 야, 근데 1, 2, 25강은 좀 진짜 대단하시더라. 솔직히 못 누르겠어. 너무 빡세. <laughs> 그러니까요. 푹 하실 듯? 장기 사기치면 24강 그만. 나는 20, 지금 24강, 23강 가는 것도 장기 80% 봐가지고 자신이 없어. 마음이 꺾였어, 이미. <laughs> 맞아, 맞아. 까오보다 지갑이 더 중요한걸? <laughs> 채널권 걸고 딜빵이요? 아, 그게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오, 안 되죠. 여러분, 이제 볼다이크 하드 갈 거예요.
아, 무공.
무조건이죠.
아, 오케이. 무공 지향파. 좋아요.
오케이.
지향인가요? 지양인가요? 홀리님! 힘을 주세요! 홀리님!
제발, 제발.
<laughs>
이야, 너무 맛있고.
야, 저게 입질이지, 저게.
어, 맛없어.
<laughs>
카운터.
아, 확인. 어, 나이스 카운터.
지금, 지금, 지금.
Good! 아, 제가 죽어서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빠따야? 야, 잠깐만, 나 이거 어.
맞다, 맞다, 맞다.
<laughs>
Ooh, yeah. Joy to the